예언자일보.
암호화폐가 이제 질펀한 환장뽕 파티를 끝내고 폐가망신과 구속을 기다리고 있는 수순으로 보인다. 과연 언제 팔아야 되나? 최저점은 언제일까? 최저점에 사도 될까? 에 대해 예언해보겠다. 이건 개인적인 예언이니 믿고 안 믿고는 개인의 자유일 뿐이고 반박할 이유도 없다. 그냥 듣고 합리적이다 생각되면 참고하면 되고 아니면 뭔 캣소리고 씹고 넘기면 된다. 하루아침에 수십 프로씩 올랐다 내렸다 하며 헷갈리고 사기꾼 머스크 놈이 뭐라 씨부렸을까? 뉴스를 볼 필요 없이 다음에 두 가지 신호만 기다려라. 첫째, 암호화폐는 기본적인 경제 원리에서 벗어날 수는 없다. 즉 내가 들이는 비용이 기대 수익보다 작아지면 그 사업은 존재할 수 없는 것처럼 암호화폐의 채굴 비용이 채굴 후 기대 후익보다 적어지면 그게 바로 the end 자막이라고 보면 틀림없다. 비트코인 채굴기의 가장 중요한 장비는 그래픽카드다. 채굴 붐을 타고 고성능 그래픽카드 등은 품귀 현상을 비춰왔다. 현재 원래 가격보다 세 배 이상 오른 엔비디아 그래픽카드 가격이 현 가격보다 삼분의 일 가격으로 폭락해서 중고장터에 쏟아진다면 이때가 암호화폐의 엔딩 자막이라고 보면 된다. 암호화폐 채굴의 사업성이 없어졌다는 이야기고 시장 참여자들이 사업을 포기한다는 이야기이다. 다나와 등에서 그래픽카드 모델별로 가격을 잘 캡처해놓고 역시 중고 가격 역시 잘 봐놔라. 중고 매물이 갑자기 쏟아지고 가격이 칠십 퍼센트 폭락하면 아, 암호화폐 끝났네 인지하면 된다. 또 하나는 뉴스다. 암호화폐 폭락 뉴스 따위는 아무 의미 없다. 그걸 보지 말고 암호화폐로 인해 신용대출 등의 문제가 생겨 제이 금융권 제삼 금융권의 뱅크런이 발생했다. 관계기관 대책회의가 열렸다. 두세 개 금융기관이 지급 불능 상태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 그때가 역시 암호화폐가 완전히 끝났음을 알려줄 것이다. 자, 그럼 암호화폐가 인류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고 사라질 것인가? 그렇다고 보지는 않는다. 설사 세계 각국 정부들이 통제된 전자화폐를 만든다 해도 금처럼 정부의 통제도 받지 않고 뇌물, 범죄, 상속, 재산도피, 탈세 등의 수단으로 살아남는 암호화폐는 있을 것이다. 당연히 비트코인이 유력하다. 결국 적정한 가격에는 어느 정도 투자해볼 만한 가능성은 남아있는 재화이다. 그렇다고 해서 위에 뉴스가 나온다지 사란 이야기가 아니다. 암호화폐가 온통 시끌벅적하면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살 때가 아니다. 위에 시끄러운 뉴스가 지나가고 어떤 뉴스에서도 암호화폐 이야기가 나오지 않고 사람들의 기억 저편 옛 이야기로 사라져버렸을 때, 그리고 암호화폐나 주식이 아닌 이를 넘어 부동산 신용대출의 문제가 생겼다. 강남 재건축 한 달 사이 오억이 빠졌다. 부동산 난리가 터졌다고 뉴스가 나올 때 그때 암호화폐에 눈을 돌려라. 대략 오 년 정도 묵힐 생각을 하고 뒷장 똑대에 돈 묻어둔다 생각하고 부담없는 금액만큼 사라. 그때 헐값에 채굴컴을 몇 대 사서 쉬엄쉬엄 매달 재난지원금만큼만 번다 생각하고 채굴을 해라. 그럼 나중에 큰돈 될 수 있다. 자, 좋은 정보로 도움됐다 생각하면 좋아요. 구독을 잊지 말아라.